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발표된 부동산원 매매가격지수, 전세가격지수, 주간 주택가격 동향이라고 하죠. 아주 의미 있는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대선 끝나자마자 한국 장세가 정말 급격하게 변하고 있지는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우선 매매가격지수 변동률을 살펴보면 역시 서울은 계속적으로 상승세가 깎여가고 있다. 둔화되고 있는 추세를 볼 수가 있죠. 어느새 영 점 영칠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막대 그래프 키가 키높이 구두 갈아 신고 점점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삼 주 연속 스트레이트로 지금 상승폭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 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다시는 상승 궤적을 이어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나올 정도로 가격 피로도 그만큼 뭐 두 달 전에 실체 없는 뭐 가격 상승 아니었습니까? 전혀 뭐 주변 환경에 어떤 호재도 발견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뭐 맹렬하게 올랐던 기세들 뭐 죄다 다 꺾일 것으로 보이고 상승분은 고스란히 반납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가운데 절반 가까운 열두 개구 자치구가 집값 상승률이 영 점 영오 퍼센트 이하. 이렇게 된다는 건 전반적으로 하락세가 서울 전역으로 확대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 중에도 뭐 하락률이 더 강도가 높은 곳들은 동대문, 강북, 도봉, 구로, 동작구 등등 다섯 개 자치구 집값 상승률인데 영 점 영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매매 가격 지수는 십일월에 더 극적인 궤적을 그릴 것으로 예상이 되죠. 시장 열기는 뭐 확실하게 식어가고 있다. 더욱이 뭐 미국 금융지형도가 정말 매일매일 한국 금융시장을 급습할 수 있을 만큼 거의 뭐 완벽하게 노출이 된 한국 부동산 시장은 그동안의 부채 위주의 성장세, 뭐 솔직히 말해서 그 가치는 다 부채 위에 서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뭐 이어왔기 때문에 금융시장의 변화에 아주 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강남 아파트 값이 역으로 오르는 모습 역시도 일부 뭐 거래가에서만 나오는 보기 드문 현상인데, 이거 뭐 두 달 전 신고가로 점처리되던 모습과는 굉장히 대조적이죠. 확대하는 양상이 대폭 줄어들고 있어서 집값은 십일월 본격 급변하는 추세 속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아주 많아졌어요.
수도권과 경기권을 보더라도 뭐 확실히 이런 양상들을 확연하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경기권은 뭐 계속해서 상승세가 뒷걸음질 치고 있고 백기어를 단단하게 고정시키고 엑셀을 푹 밟고 있어서 집값은 일 차 하락 시기와 비슷한 궤적까지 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상을 더 뛰어넘을 가능성 많다. 인천은 그동안 워낙에 뭐 급락하는 모습 보이면서 살짝 뭐 애기 송곳니 같은 모습으로 돋아나 있는데 이내 뭐 지방의 모습과 비슷하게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부산과 대구는 뭐 거의 연속적인 보합 내지는 하락으로 가고 있는 그 영향권 안에서 벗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 압도적인 건 세종이 뭐 추락하는 속도가 거의 눈에 확 들어올 정도로 집값 추세 뭐 그동안 정말 많이 빠졌었고 지금도 빠지고 있고 앞으로도 뭐 엄청나게 빠질 것으로 가는 그 양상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매매 가격 지수가 미국 정치 지형도가 바뀐 트럼프 시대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부동산 자본 흐름은 더욱더 아주 빡빡하게 흘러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매물로 내놓은 물량들을 뭐 급급매로 던지려는 매도자들 속속 등장할 것으로도 보이고요. 이런 현상으로 십일월 중순으로 가는 매매 가격 지수에 아주 커다란 변화가 올 것으로 전망이 되네요. 그리고 전세 가격 지수 역시도 뭐 상당히 약세로 돌아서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즘에 뭐 역전세라는 말이 다시 나올 정도로 전세 수요는 계속해서 감소 추세에 있고 전세가도 눈에 띄고 가격표를 바꾸고 있는 상황인데 서울은 영 점 영육으로 상승세 감소, 수도권 역시도 영 점 영칠로 감소 추세 보이고 있습니다. 전국과 지방도 역시 뭐 이런 궤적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전세가 두 달 전에는 뭐 맹렬하게 뭐 화염이 불타오르듯이 올랐었는데 수요도 뭐 동시에 몰아치지 않았습니까? 전세 대란이라는 말이 등장할 정도였는데 뭐 찬바람 보니까 완전히 전세 시장도 분위기 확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수수요, 그러니까 학군지 위주로만 수요가 뭐 몰리고 있지, 이제 뭐 비싼 전세자금, 그것도 대출받아서 이자 물면서 무리하게 전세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심리가 계속 확산되고 있죠. 굳이 이 상황에서 아파트 전세 고집할 이유도 없고 대출 규제 안에서도 뭐 전세자금 대출을 쪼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가뜩이나 전세 수요가 없는 판에 더욱 전세가 하방 압력은 거세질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전세가 역시도 꺾일 수밖에 없다. 이전에 매매가를 뒤에서 받쳐주던 그 든든한 모습 실종이 될 가능성 아주 많죠. 동반해서 매매가, 전세가 손잡고 하락 양상으로 가는 길에 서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와중에도 뭐 여전히 집값이 오른다는 소리를 하는 것 자체가 안드로메다 지성을 가진 거고, 차원이 다른 뭐 관점을 가졌으니 이거 뭐 뼈저린 집값 변동이라는 직접적 경험을 하지 않고서는 빠져나오기 힘든 정신세계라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쭉 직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영끌이 무서운 거예요. 그냥 자금만 끌어모은 게 아니죠. 영혼이 들어가잖아요, 영끌. 모든 정신적인 추를 한쪽에다 가둬뒀기 때문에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는 타이밍 놓치게 된 겁니다. 그냥 좌초하는 배 안에 들어서 있는 것처럼 엄청난 위기 속에서도 마지막 희망을 거두지 못한다라는 점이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렇게 전세가가 좌충우돌하는 모습을 액면대로 보여주는 곳이 바로 둔촌주공 아닙니까? 십일월 이십칠일 입주 앞두고 있는데 전세 매물이 무려 삼천 건이나 쏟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십삼억에서 칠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을 정도로 그만큼 뭐 세입자 모시기 위한 집주인들의 치열한 가격 경쟁이 경합을 이루고 있는 건데, 당장 뭐 삼억 이상의 잔금을 치러야 할 입장이어서 더욱 뭐 마음은 급해질 수밖에 없고, 일단 뭐 시중은행 중에는 조건부 전세대출을 시원하게 한방 쏴줄 수 있는 은행들이 없죠. 그래서 세입자가 대출을 받아야 하는 경우는 이게 거의 세입자의 보증금으로 잔금을 치를 수 있는 가능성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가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서울 신축 단지들 입주를 앞두고 있어서 전세가 부분에서 상당한 진통이 예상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전세가 변동률이 이렇게 계속해서 약세로 돌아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데, 서울, 경기, 인천 뭐 공통적으로 상승세는 막대 그래프를 보더라도 감소 추세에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죠. 나머지 이 지방에서도 이렇게 감소 추세로 가고 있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가보단 지방에서 마이너스 분포가 적었지만 이게 뭐 본격적으로 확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황이 집주인 입장에서 뭐 아주 빡빡하게 돌아가니까 신고가를 자처하던, 그러니까 한창 부동산 집값이 주가를 올리던 팔월에 등장했던 신고가들 줄줄이 뭐 계약 취소가 뜨는 일도 비일비재. 올림픽파크포레온, 둔촌주공 고점 대비 칠억 이상이 최근에 하락을 했는데 이십칠억을 찍었던 거래가가 팔월 일일에 계약 취소로 뜨고 있죠. 이렇게 고점을 찍었던 가격들이 설설 빠지면서 이 취소라는 꼬리 자르기가 시작이 되면서 본래 거래가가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십억 거래가, 뭐 괜시리 나오는 가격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어디 뭐 둔촌주공뿐입니까? 강남권 아파트들도 마찬가지죠. 디에이치퍼스트의 아이파크도 등기 거래보다 취소 거래가 훨씬 많아요. 대부분 이 고가의 거래들이 나왔던 거래들은 줄줄이 취소. 역시 집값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으니까 계속해서 거래가를 높게 잡아서 거래를 하고 이후 등기는 안 치고 취소하는 방향으로 가는 그런 케이스가 많다는 얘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집 계약 후 사 개월 넘게 미등기로 남아있는 서울의 대표적인 대장단지들이 수두룩하다는 얘기입니다. 천이백사십일 건이 집값 띄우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정도로 많게 미등기 상태로 남아있다라는 얘기인데, 상식적으로 그렇게 어렵게 거금 주고 자기 집 샀다면 등기 바로 쳐야 되겠죠. 근데 이걸 미룬다는 건 다른 목적이 있다는 얘기지. 아니, 등기 자체도 불완전한 법적 구속력이 그렇게 세지 않는 건데 이것마저도 미룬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 천이백사십일 건 죄다 계약 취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미등기가 급증을 한다는 건 지금 집값 상황이 만만치 않다라는 판단이 집주인들 심리적으로 엄청난 압박감을 지금 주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오늘 부동산원 매매 가격 지수를 보더라도 이런 위기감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지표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도 그럴 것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지금부터 시작된 달러의 이 총공세는 한국 금융시장을 뭐 이후로부터 두드려 패기 시작을 할 겁니다. 오늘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외환보유액 충격적이죠. 시월 말 외환보유액이 사십이억 팔천 달러가 감소를 해버렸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미 달러 강세에 따른 기타 통화 외화자산의 환산액 감소. 천구백구십칠 년의 악몽은 바로 외환보유고가 바닥이 난 건데, 이렇게 강달러 현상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바람에 환율이 폭등, 원화 가치가 바닥을 기게 되는 상황이 오면 당연히 중앙은행이 개입을 해서 달러를 팔아서 환율 가치를 맞춰줘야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방어에 몰두를 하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외환 보유고 빌 수밖에 없는 거죠. 상당히 위기 국면을 맞이할 수 있는 가능성도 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외환 보유액 수준이 한국이 세계 구 위이기도 하지만 이게 체력적으로 금융시장의 쉴드가 얼마나 단단히 버텨주느냐인데, 지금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부채 아닙니까? 천구백조에 달하는 가계부채. 환율이 이렇게 지옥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천사백삼 원까지 오늘 올랐었죠. 오늘 금융시장에서 뭐 깜짝 놀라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방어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어느 정도 뭐 진정세를 보여도 천삼백구십이 원 수준입니다.
결국엔 고환율은 금리를 미친 듯이 끌어올릴 수밖에 없어서 지금 집주인들이 잠을 못 잘 정도로 집이 안 팔릴 걱정을 하는 것은 바로 금리가 기묘하게도 고금리 시대보다 더 팍팍해질 가능성이 높은데 누가 정신이 나가지 않고는 집을 사려 하겠습니까? 이 고금리 물고. 당연히 집값 띄우기 같은 유령거래만 득실득실하고 호구한 사람 걸리기만 기다리는 낚시성 진성거래가 아니라 거짓거래가 판을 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원 매매가격지수 궤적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메비우스의 띠처럼 한국 부동산 시장은 모든 금융현상과 하나하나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삐끗하게 되면 중앙에 세워둔 가장 큰 기둥, 근데 이게 부실해. 왜냐하면 부채이기 때문에. 이 부채의 기둥이 기우뚱하기 시작하면 그냥 한순간에 아파트 가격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순간에 와 있다는 얘기죠. 한은의 외환보유고 데이터는 아주 심각한 시그널로 생각을 해야 되고요. 구위 수준의 외환보유고보다는 그 순위를 지킬 만한 금융환경이 가능하느냐인데 거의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요. 몰아닥칠 미국발 금융변화는 정말 뭐 가까스로 버티고 있는 한국 자산시장, 부동산을 일격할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에 몰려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아주 리스크가 큰 상황이라는 얘기죠. 아이엠에프가 발표한 지디피 대비 비기축통화국 부채 일 위는 불명예스럽게도 한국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것도 충격이죠. 정부 부채 비율까지도 더한 값인데 기존 오십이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까지 늘어난 상황이고요. 선진국 삼십칠 개국 중에 십칠 위 정도지만 비기축 통화국 기준으로 보자면 일 위를 차지한 최대 증가폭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 이게 지금 외환 보유 감소와 맞물려서 본다면 정말 아슬아슬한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결국엔 과연 미국발 금융 대격변 앞에서 한국 부채가 이걸 견뎌내느냐 못 견디느냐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 동시에 부동산 시장의 아파트 값은 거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하락을 맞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지금 상황. 아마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무주택자들에게는 일주택자들도 마찬가지고 저점에서 진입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쏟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지금 집값 끝까지 뭐 호가세로 실드를 치지만 매매가격 지수 궤적 심상치 않고요. 미국발 이 지형도 변화에 따른 금융시장은 대격변, 외환 보유고 줄어가는 상황, 게다가 지디피 대비 부채 상황은 상당히 좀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자산시장의 대변화가 분명히 몰려올 것 같은 그 전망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겠네요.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